내림 낚시를 하면은, 제가 내림 낚시를 해봤는데 어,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어, 한 목이나 두 목 우리가 딱 찍는다 그러죠. 이것을 포착을 못해요. 어, 넉넉히 있다가 어, 그렇다고 또 해서 아주 째려보듯이 하면은 온몸이, 온몸이 아주 안 쑤시는 데가 없더라고요. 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딱 찍는 것을 포착을 못해요. 그래서 아, 이제 힘들어서 보다 조, 좀 손쉽고 재밌는 낚시가 없을까 하다가 제가 이제 중통 낚시를 한번 해봤어요. 어, 외통이라고도 하죠. 외, 그, 어, 채비가 어, 비슷하니까 외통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이제 보통 외통이 보면은 어, 도래가 있고 바늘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멈춤 고무가 있으면서 어, 유동추가 있죠. 그 다음에 뭐 여기에서 뭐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를 이제 띄워서 이제 유동할 수 있게끔 해줘 가지고 이제 찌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것 또한 보니까 어, 쓰레러 가죠. 어, 어떨 때 뭐 거의 어, 그런 수가 많아요. 몸통에 걸려 나오는 그런 쪽도 많더라고요. 또 때로는 입질이 깜박하기도 하지만 또 흐물흐물하죠. 돌았다 내려왔다 이래가지고 어느 타임이 정타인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잘 정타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어, 이 중통 낚시를 한번 나름대로 한번 연구를 해보고 어, 실험을 해봤어요. 자, 어떤 식이냐면은 이, 어, 고부력이든지 저부력이든지 상관없이 찌를 물에 띄워, 수족관에 띄우던 현장에서 띄우던 찌만 가지고, 그죠? 찌만 가지고 칠목을 따는 거예요. 뭐로? 편납으로. 어, 편납으로. 그러니까 칠목으로 부력을 잡는 거죠. 칠목의 부력을 잡는 거죠. 편납으로. 예. 이렇게 편납을 칠목으로 어, 잡아요. 자, 그러면은 이 편납을, 편납을 어디다가 어, 쓰느냐 하면은, 자, 어, 잘 찍어지지가 않네. 어, 여기에, 자, 우리가 보통 중통 낚시를 도래가 있고, 음, 바늘이 이렇게 있죠. 그죠? 바늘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스토파 고무가 있고, 어, 유동추가 있어요. 그죠? 어, 유동추가 있고, 요렇게 돼 있는데, 이제 여기서 물론 이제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유동 구간을 주죠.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스토파를 다는 거예요. 스토파를. 스토파를 멈춘 고무로 해서 딱 고정을 시켜서 스토파를 달아서 여기에서 딴, 그죠? 여기에서 딴 편납, 칠목 무게의 편납을, 어, 편납을 여기다가 감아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예, 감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놓으면은 이게 밑으로 여기까지가 요 편납은 요 유동추 마냥 땅에 딱 밀착되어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떠 있어요. 예, 지면에. 예, 살짝 떠 있어요. 그러면은 요 구간이, 구간이, 예, 땅에 밀착, 땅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고기가 와도, 고기가 와도, 이 먹이 활동을 해서 고기가 이렇게 와도, 어, 채비를 건드는, 어, 것이 거의 없어요. 보니까. 아, 없더라고. 거의 없어요. 이게 없을 때는 요 구간에서는, 요 구간에서는, 어, 이 붕어들의 몸놀림이 있어서 찌가 들었다 놨을 때는 쑥 들어가 가지고 치고 나가면은, 그죠? 어, 치고 나가면은, 에, 찌가 쑥 들어가는 동시에 허챔질도 많아요. 아니면 몸에 걸려 나온다든가. 그런데 요걸 달아주면은 이 구간이 넓어 가지고 그런 몸짓이 없어요. 그리고 입질도 어떤 식으로 오냐면은 뭐 꾸물떡 꾸물떡 거린다든가 쑥 들어가는 것 없이, 왜냐면은 이 고기가 이, 이 먹이를 먹고 이물감이 전혀 없어요. 이 먹이를 먹고 돌아서죠. 그죠? 돌아서면은 이 찌가 그냥 스로비디오처럼 쓱 하고 들어가요. 음, 들어가죠. 들어가기 때문에, 어, 챔질을 하게 되면 거의 팔십 퍼센트가, 어, 정타라고 하죠. 입에 딱 걸려서 나와요. 걸려서. 어. 이러기 때문에 우리 나이 먹은 분들, 나이 먹은 분들은 아주 손쉽게, 에, 낚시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런 채비를 가지고, 이런 채비를 가지고, 어, 캐스팅을 해보면, 캐스팅을 해보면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찌가 보통 이제 이런 제가 얘기하는 채비가 아니고 중통으로 낚시를 하게 되면 찌가 퉁 내려왔다가 쑥 해서 어느 점으로 올라오죠. 그렇죠? 근데 이렇지가 않아요. 이런 채비를 하게 되면은, 이런 채비를 하면 찌가, 어, 퉁 하고 <clears throat> 내려왔다가 올라와서 다시 살짝 한두 목이 내려가요. 그건 원리가 뭐냐면은 바늘이 있고 유동이 있으면은 여기에 여기에 감아준 편납이, 편납이 살짝 제자리 잡으면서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세 마디가 싹 내려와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인장력이 아주, 어, 텐션이 아주, 어, 딱 돼 있죠. 이렇게 싹 끌고 두 마디가 내려온다는 얘기는 요 편납이 감아준, 어, 보충되는 편납이 싹 내려와 가지고서, 어, 어느 정도 떠 있으면서 싹 내려오기 때문에, 에, 요렇게, 어, 캐스팅하면 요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어, 칠목에 땄다, 칠목에 땄다, 칠목 올린 게 아니라 삼목이 돼서 사목이 됐던 간에 땅 던지면은 싹 내려왔다 다시, 어, 올라와요. 올라왔다가 다시 요 무게만, 요 편납의 무게만큼은 살짝 내려오죠. 어, 요 캐스팅을 잘 파악을 하면, 어, 돼요. 그 다음에 입질이 와서 붕어가 물고 들어가면은 영락없이 팔십 퍼센트가 슬그머니 내려가요. 슬그머니. 우리가 쓰레를 당했을 때는, 어, 고기가 쓰레할 때는 그냥 푹 끌고 들어가죠. 어, 그래서 이제 몸통에 걸려오는데 그런 것이 몸통도, 몸통도, 몸통에 걸려 나오는 것도 좋고, 적고, 또 몸통으로 줄을 딱 치는 그러한 것도 적고, 어, 팔십 퍼센트가 그냥 싹 내려갈 때, 스로비처럼 내려가기 때문에 채면은 팔십 퍼센트가 정타로 나온다. 아, 한번, 어, 나이 드신 분들 이 채비를 한번 써보세요. 이쪽에 나온 게 완성된 그림이니까 참고하시고 한번 해보세요.